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어떤 가정에 남편이 손님들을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식탁에 모두 둘러앉자 아내는 여섯 살 된 딸아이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예쁜 딸이 기도해 주겠니? 그랬더니 딸아이는 난 뭐라고 기도해야 하는지 모른단 말이야 하며 투정을 부렸습니다. 그러자 엄마가 딸아, 평소에 엄마가 하는 소리 들었잖아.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딸은 고개를 숙이더니 오 주여, 어쩌자고 이 무더운 날에 사람들을 불러다가 식사를 대접하게 하셨나이까 라고 기도하더랍니다. 속담 중에 아이 보는 데는 찬물도 못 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보는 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볼 때는 함부로 행동하거나 말을 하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속담입니다. 위의 이야기에서 엄마의 평소 모습이 불평불만이 아니라 감사였다면 아이도 감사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 모습이 불평불만이다 보니 아이도 그렇게 따라하게 된 것이지요. 물론 위의 이야기는 웃긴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예화로 말씀드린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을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야 하는 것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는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되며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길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절에 있거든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있기 때문에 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또는 경험하고 있으므로 라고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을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떠한 권면을 경험했기 때문에, 사랑의 어떠한 위로를 경험했기 때문에, 성령의 어떠한 교제를 경험했기 때문에, 어떠한 긍휼이나 자비를 경험했기 때문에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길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경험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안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더 낮게 여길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더 낮게 여겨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배운 사람으로서 우리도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길 수 있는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모습만 봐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